세 번째는 패턴 놀이인데요. 패턴 놀이는 일단 끼움 상자에서 많이 활동을 해주셔야 돼요. 엄마가 부르는 색깔대로 넣어볼 수 있어? 아니면 아이가 개월수가 너무 어리면 엄마가 색깔을 말하면서 원기둥을 끼움 상자에 끼워볼게. 노란색, 노란색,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노랑 노랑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빨강 빨강 파랑 파랑 이렇게 하면서 패턴 놀이를 해주시는 거예요. 끼움 상자를 통해서 다른 패턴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노랑, 빨강, 파랑, 노랑, 빨강, 파랑 하고 마지막에 노랑, 빨강, 파랑, 노랑, 빨강, 파랑, 노랑, 빨강, 파랑, 노랑, 빨강, 파랑 이런 식으로 리듬감 있게 패턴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끼움 상자 안에 작업을 한 후에 이런 시트지, 활동지가 있을 거예요. 미리 패턴을 여러 가지로 작업을 해놓는데요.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여러 개 준비를 하시면 돼요. 스케치북에다가 붙여줍니다. 가위로 잘라서 따로따로 따로 이렇게 널찍하게 붙여주셔도 돼요. 선생님이나 엄마의 역량에 따라서 다양하게 방법을 달리 하시면 돼요. 요즘에는 컴퓨터를 다 잘 하시니까 만드실 때는 교구가 거의 2cm거든요. 20mm죠. 그러면 이 원 크기도 똑같이 하시는 게 좋아요. 빨강, 빨강, 파랑. 이거 놓을 때도 집중해서 아이들은 놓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노랑, 노랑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이 집중해서 놓을 수 있도록, 그리고 성격이 급한 친구들이라면 엄마가 먼저 집중해서 놓는 방법을 한두 개라도 정확하게 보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놓으려고 한다면 같은 색깔끼리 해야 된다 꼭 말씀을 해주시고, 요거는 저희 아마빌레 몬테소리 예전에 제 센터에서 하는 활동들인데요. 요거는 색깔이 아예 없잖아요. 그러면 아이랑 요건 조금 큰 아이들이 하면 좋아요. 28개월 이후 36개월 지난 친구들도 저희 센터에 올 때는 이 infant 단계부터 수업을 해요. 속성으로 좀 하고 3, 6세 교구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큰 아이들이 왔을 때는 19mm짜리거든요. 제가 노란색만 가지고 왔는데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이 있어야 되겠죠? 요 안에다가 정확하게 붙인다는 거를 보여주셔야 돼요. 스티커 붙이기는 아이들이 진짜 좋아하는 작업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집중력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라인 빗대어서 예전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렇게 해서 여기를 한 손으로 누르고 항상 마무리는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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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른다는 거를 잊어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요 테두리 안에만 넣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기만의 패턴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스티커를 주시면 안 되고 어떻게 주셔야 되냐면 노란색 2개, 빨간색 2개, 파란색 2개를 6개를 딱 정확하게 주셔야 돼요. 본인 스스로 패턴을 만들 수 있도록. 그럼 아이가 패턴을 마구잡이로 만들 수도 있잖아요. 패턴을 만들 때 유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엄마 말을 잘 듣는 친구들은 예를 들면 패턴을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을 붙였어요. 그러면 결이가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을 붙였으니까 이번에는 노란색이 와야 돼. 노란색 붙여보자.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패턴을 이끌어가면 되는데, 개성이 강한 친구들은 그게 애초에 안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엄마가 말하는 스티커를 여기다 붙여줘 하고 규칙을 그냥 바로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스티커 붙이기가 재미있기 때문에 잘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개성이 강한 친구들은 오히려 풀어주는 거는 안 돼요. 그러면 수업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성향이 강한 친구들은 애초에 엄마가 부르는 색깔을 붙여보도록 하자, 이렇게 해서 붙이기 놀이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한 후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색깔 말하고 그 다음에 아이랑 같이 교구를 올려봅니다. 이렇게까지 끝내셔야지 마무리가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번째 활동은 원기둥을 쌓아보는 활동이에요. 매끈한 매트에서 할 때는 요 매트에서 그냥 하셔도 되는데요. 매트 모가 굴곡이 있거나 그러시면은 이 끼움 상자 안에서 쌓기 놀이를 해보면 되는데요. 근데 조금 단점이 무너졌을 때 소리가 좀 나서 저는 매트에서 주로 하는 편이에요. 개월수가 좀 올라가는 친구들은 많이 쌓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럴 때 근데 자꾸 쓰러지거나 그러면 끼움 상자에서 그냥 하시면 돼요. 결아 엄마랑 원기둥을 밑면, 평평한 면으로 쌓아볼 거야. 엄마가 먼저 보여줄게. 쌓기를 보여줄 테니까 집중해서 집중해서 쌓아야 돼 하고 두 개만 쌓는 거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색깔은 패턴대로 하셔도 되지만 많이 쌓을 때는 패턴대로 하시면 되지만 처음에는 그냥 색깔 상관없이 그냥 쌓으시면 돼요. 이렇게. 요 매트는 되게 매끈한 매트라서 쌓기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집중해서, 그리고 이렇게 세 개까지. 더 쌓으려고 하면 더 쌓게 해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6개까지 쌓아본 적도 있긴 한데 거의 애들이 무너져요. <laughs> 그래서 아이들 성향에 따라서 무너져서 우는 친구들은 개수를 딱 정해서 해주시면 되고, 예를 들면 이렇게 했으면 여기다가 3개 쌓아보자, 여기다가도 3개 쌓아보자 해가지고 자꾸 무너지면 다른 쪽으로 전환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원기둥의 특징이죠. 평평한 면인 밑면으로 세우면 여러 가지를 또는 다른 물건들도 쌓을 수 있다라는 거를 아이들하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응, 해봐. 옳지. 세 개도 한번 넣어볼까?
네.
세 개 넣어도 되고, 네 개 넣어도 되고. 응. 살살살살. 우와. 살살. 또 네 개 넣어볼까? 네 개도 넣어도 돼. 다 넣을 거야?
응?
다 넣을 거야?
네. 아.
괜찮아.